이 방위를 볼 때 어디로 이사를 갈지, 동쪽으로 갈지 북쪽으로 갈지 남쪽으로 갈지를 볼 때는 내 집을 기준 삼아서 움직여야 돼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좋은 방향, 방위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매년 그 좋은 방향과 나쁜 방향이 바뀌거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북쪽이 삼살방에, 조객살방에, 대장군방에 다 껴서 정북쪽은 안 좋습니다. 흉해요. 그래서 이사 가거나 증축하면은 안 돼. 북쪽에다가. 남쪽에서 바라보는 곳으로 가지 말고 이렇게 돌아서서 가야 돼. 돌아서서 한 다리 건너서 이사를 가게 되면 꼭 북쪽밖에 갈 데가 없고 꼭 가야 되면 가야만 돼. 뭔가 해, 어, 잔금 치료도 다 되고 집을 산 상태야. 빼도 박도 못할 때는 한 다리 건너서 돌아서 북쪽으로 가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전원주택을 둘러보면 거의 남향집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전원주택의 남향집들은 북쪽으로 올해는 수리를 하면 안 돼요. 북쪽에다가 뭘 뚱땅뚱땅 박는다든가 뭘 뜯어서 고친다든가 문을 낸다든가 또는 북, 북쪽에 있는 무슨 뭐 주방이라도 바꾼다든가 절대로 안 됩니다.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흉해, 흉한 일이 많이 발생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유념을 잘했고, 그리고 남서쪽 서남간이죠. 서남간 쪽으로는 사고수가 상당히 많아요. 이쪽은 뭐 대장금방도 아니고 삼살방이 낀 것도 아니야. 근데도 서남간은 여행에 사고가 많이 나는 방이라 될 수 있으면은 어, 여행을 삼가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듯하고, 전반적으로 운으로 보면은 동쪽의 운이 상당히 좋아요. 재물, 재물이 들어오는 해야 이천이십이 년에 동쪽에서. 그리고 연인들 간에 어찌됐든 소원을 이루고 싶고 어, 하고 싶으면 여행 가는 건 나쁘지 않, 않아요. 가서 소원을 많이 빌어요. 동쪽으로 가서. 왜 동쪽에 가다 보면은 좋은 기도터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동쪽에 있는 기도터에 가서 많이들 빌고 소원을 빌다 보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 수가 참 많거든요. 왜 동쪽에 그 유명한 낙산사 있잖아요. 낙산사. 응. 그쪽으로 한번 가시는 거, 여행 삼아 가시는 거 너무너무 좋을 듯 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 남동쪽에서는 결혼운이 많이 들어옵니다. 남쪽과 동쪽 사이. 그래서 연인들 간에 또는 지인들 간에 또는 소개팅을 한다거나 중매를 한다거나 남동쪽에 있는 분하고 인연을 닿으면 결혼운이 많이 들어오는 운세니만큼 그쪽으로 여행을 가거나 바람을 쐬는 거 참 좋을 듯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찌됐든 많이 참고사항을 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아, 제가 이번에 이사를 가야 되는데 방향을 혹시 좋은 쪽으로 좀 짚어줄 수 있으실까요?
음, 몇 살 누구야?
저는 어,
이름은? 올해는 북쪽이 전반적으로 맥혀서 북쪽으로 이사를 가면 안 되고, 어, 동남가는 동쪽 남쪽이 상당히 좋거든.
네, 네,
그쪽은 그 관록과 실록이 들어오는 방향이야. 그래서 너무 좋고, 또 한 방위가 좋다면은 그 서북간이 좋아.
서북이요.
음, 식신방이 들었어. 식신방은 무슨 뜻이냐면은 재물이 붙고 사업이 흥한다 했거든. 근데 지금 이사 가려는 방향이 어디야?
서북이
그쪽으로 가. 너무 좋으네.
좋아요?
재물도 붙고 사업이 흥황은 되는데 한 가지 뭐가 있냐면 건강으로 조금 실수야. 자네가 올해 어, 건강운이 좋질 않아.
네,
그래서 각별히 유념을 잘해야 되는 수준이, 건강관리 잘해라. 건강관리. 그것만 잘하면 이쪽 서북간으로 만약에 가기로 돼 있다면, 진짜로 가기로 돼 있다면 덧없이 좋지. 여기서 귀인도 붙는 수준이고.
귀인도 붙어요.
그럼 귀인도 붙고 어, 재미난 일이 좀 생길 것 같아.
그게 그 사람의 띠에 따라 다르고 또 이름에 따라도 방향이 또 다 달라요.
당연하지. 나는 이름 석자하고 나이 띠로 점사를 보기 때문에 신점이고 영점이기 때문에 믿든 안 믿든 나 일러주는 대로 얘기를 했을 뿐이고 그걸 참고사항 하라는 것 뿐이야.
네,
그러니까 그렇게 움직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너는 감독님도 어, 올해는 진짜 이사를 잘 가는 것 같으네.
그래요.
음, 그 서북간이 너무 좋아. 잘 맞아서 재물이 늘고 사업이 흥왕이 되고 귀인이 나를 도와주는 맥이고 새로운 인연이 닿는 수에 껴있으니까 단 입자랑 말자랑 하지 마라. 내가 입으로 풀어나오고 입자랑 말자랑 하는 만큼 내 운이 세.
내 운이 세. 또 한 가지는 이런 거 자체에 이 사수에 있어도 내가 좋은 방위로 나도 모르게 선택한 거잖아.
네.
자기도 모르게 식신방을 선택을 했거든. 이 또한 내가 대운이 드는 전조 증상이야. 운이 들어오는 전조 증상. 어, 해서 귀인을 만나는 수준이고 주변한테 칭찬을 받고 대우를 받노라 하는 수에 껴있으니까 너무 좋아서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아셨죠?